똑똑 똑똑.
다 함께 즐기는
오늘의 콘써트.
콘써트! 자, 오늘 할 게임은 할리갈리컵스인데, 저희 바닥에 깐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바닥에 깔아줍니다. 이거를 순서대로 쌓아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먼저 쌓는 사람이 종을 땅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지 당연히.
자, 근데 이거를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걸 준비해 왔습니다. 뭘 것 같아요?
이상한 거 해놓지 또. 저 뭐야?
냄새가 아까부터 냄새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냄새.
할라피뇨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크기가 크고 약간 피망 느낌이에요. 이거 보시면은 이만해요.
자, 위생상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각자 밥그릇에 퍼주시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제안하겠습니다.
자,
할라피뇨가 좀 맵잖아요. 두 분이 맵찔이로 유명하시기 때문에 저희 내부적으로 유명했어요.
언제부터 유명했어요?
두 분이 너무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자, 여기 물을 준비해드렸어요. 못 드실 것 같다, 할라피뇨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물을 한 컵씩 드시면 됩니다.
한 컵?
한 컵씩.
예, 한 컵씩 동일하게 드리겠습니다.
물 많이 마시다 보면 오줌 마려워서 화장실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아니요, 조금씩 싸서 말리시면 돼요.
아니, 무조건 가야 되면 어떻게 해요?
다시 마시세요, 그거 받아서.
야, 이거 촬영 못해.
어차피 이거 안 한다고.
<laughs>
할라피뇨를 드시거나 아니면 물을 드시면 됩니다.
네.
할라피뇨를 각자 국그릇에 그럼 퍼주세요.
아니, 내거 내가 내가 아니야, 뭔 소리야. 냄새 움직여 올라. 이거 아니, 어차피 나도 할게요.
이제 국그릇을 각자 바꿔주세요.
오. <laughs>
<laughs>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할 건데요.
아, 잠깐만요. 지금 물 하나 생각나는데, 잘못 쌓고 종을 치면은 페널티가 있어야 되잖아요. 똥망치 주세요.
와, 아니 그러면 오늘 벌칙이 몇 개야?
자, 매 턴 지신 사람이 한 입씩 크게 먹으면 되는데요. 상대방이 떠먹여줄 겁니다. 그래서 그릇을 바꾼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뭐야, 그럼 내가 안 좋은 거야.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있습니다.
아, 그치, 진짜.
자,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수라 발발타.
맞다.
아수라 발발타.
자, 뽑을 사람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지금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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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씨.
그럼 먼저 뽑겠습니다.
자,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자, 준비, 시작!
아, 씨.
물을 드시겠습니까? 할라피뇨를 드시겠어요?
아, 나 할라피뇨. 첫 판은 조금만 줘라, 솔직히.
속이 아플 수 있으니까 하나만 먹여볼게요.
아, 그렇게 조금 푸시겠다고요?
아, 첫 판이잖아.
첫 판이잖아. 첫 판이니까 예의상.
자, 알겠습니다. 그럼 두 분이 좀 걱정이 돼서 그런 것 같으니까 한 개씩 무조건 드세요.
아닙니다. <laughs> 일단은 세 개 드릴게요.
<laughs> 야!
똑똑 들어갑니다.
어씨, 냄새. <laughs> 리뷰 한번 해주세요. 어떤 맛인지.
약간 피망에다가 고추를 섞은 맛?
근데 매운맛.
근데 생각보다는 안 매워. 생각보다는. 약간 오이고추?
그 정도면 먹으면 할 텐데. 오이고추.
나는 고추 자체를 못 먹어서.
다음 턴 진행해 주시죠.
자, 뽑아.
저 180도 뒤집어 주세요. 네. 준비 시작.
아니, 뭐야? 어디가 앞이야? 이거잖아, 이거. 이거야? 맞아?
땡!
아, 근데.
아, 안 보여.
<laughs>
<laughs> 아니, 너 앞에 놓는 게 어디서 안 보이잖아. 이거 반칙이지, 이거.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저요?
야, 첫 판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며.
오케이, 나도 줘.
큼지막한 거 3개 딱 멈춰가지고.
뜨거우니까 불어서 주세요.
아. <laughs>
하나 더 주세요.
흘렸어, 하나 더.
바로 먹었구나.
<laughs> 어때? <laughs> 아, 빨리 좀 먹어.
아, 이게 맛이 아예 맵진 않아요. 근데 맛이 굉장히 역겨워요.
야.
다음 턴 진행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정답!
와우! 씨. <laughs> 아싸!
아, 이번에 물.
자, 물
제발. 물.
확 퍼야 되나요?
최대한 많이 퍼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두 개 다 먹기 싫어. <laughs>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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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쭉쭉쭉쭉. 아, 근데 나도 물 마시고 싶어. <laughs> 이게 낫지.
아우, 차라리 이게 낫다. 와, 나 이거.
자, 다음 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땡! 땡!
나 왜 빨간색 두 개야?
정답!
<laughs> 나 물, 무조건.
자, 뭐 드시겠습니까? 자, 물 퍼주시죠.
물.
아니, 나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야,
아까 이 정도 줬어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거의 반쯤 흘리는데요, 그냥? 아, 컵 주세요.
아, 씨발.
살 거 같죠, 근데.
근데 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중간 화장실 못 갑니다. 이번 턴부터는 가운데 20개를 다 모아주세요. 저 앞에 놓여진 20개로 저기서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뽑아주세요.
자, 이겁니다.
시작!
그러면은 초록색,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정답!
와우! <laughs> 이제 빠새 먹기 싫다고 난리치고 있어, 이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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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나 뭐 줄 거야?
너 내 사랑.
그래, 알았어. 아, 너무 많이 먹어서 좋은데? <laughs> 어?
자, 뽀뽀 한번 봐드릴게요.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야, 이거 먹을게, 그냥.
뭐 먹을래?
나? 물.
<laughs>
자, 원샷입니다.
어이구, 잘 먹는다. 어이구, 어이구, 쭈쭈쭈쭈.
잠깐만, 이 물도 슬슬 한계가 온다.
물 리필해 주시고요.
아, 다 튀겨라!
바로 다음 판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고!
준비, 시작!
아니, 거꾸로 내려면 어떡해.
어려워지겠어. 정답!
와우! 뭐 먹을래, 그래서? 야, 솔직히 할라피뇨 먹어야 된다, 이거는.
아, 진짜 못 먹었어.
협상은 없고. <laughs> 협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똑똑. 괜찮아요? 아! <laughs> 아가리 똥내 치워라.
A few moments later.
자, 다음 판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아, 틀렸어, 틀렸어. 내가 이겼어.
땡입니다.
아, 그러네. 이거네. 아, 씨.
정답!
아우!
나 물 많이 먹어서 오줌 마려.
<laughs> 그러면 할라피뇨 먹자.
<laughs> 아니야, 그래도 물이 낫지.
아, 물이다. 그럼 할라피뇨 먹어야지.
아, 빨리 물 내놔, 씨.
<laughs> 아, 지금 물도 엄청 많이 줄었어요, 진짜. 오이. <laughs> 이게 물에 할라피뇨 들어왔어.
아, 씨.
<laughs> 빨리 원샷.
아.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laughs> 지금 물을 거의 2리터 넘게 마시고 있어, 무슨.
자, 지금 꽤나 많이 드셨는데 할라피뇨도 이제 거의 다 떨어졌고, 그래서 이제 거의 포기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지금부터 결정적으로 승패를 가를 수 있는 룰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떤 거죠?
한 분만 소스, 양념 아무거나 해서 조리를 해서 드시고, 한 분은 그대로 생 할라피뇨를 계속 드시면 됩니다.
둘 다 싫은데, 씨발, 뭐 개소리야.
자, 그리고 게임에서 지신 분은 컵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저 500ml, 아, 저거. 그럼 이거 뭐로 바꿔야 돼요?
5개를 먼저 맞추시면 됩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제. 우리나라의 국화는?
빠새! 무궁화!
정답! 자, 1대0. 정육면체 주사위 모양의 똥을 두는 동물이 있습니다.
똥을 넣는다고 이게 상식이라고 이게?
토끼.
땡!
사슴.
땡!
닭.
땡! 우리가 흔히 아는 동물은 아니에요. 자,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이름을 정답!
원백. 와우!
2대0.
원매?
원백.
저게 뭔 동물이야? 처음 본 동물인데?
저건 봐?
어.
그니까 동물 유튜브 봐, 좀.
빠새님은 각종 양념을 통해서 어느 정도 조리를 해서 맛이 좀 덜 역하게 만들어서 오시면 돼요. 로드캣님은 컵 지금부터 500ml로 가겠습니다.
그럼 나 가도 되지?
자, 다녀오세요.
네.
와.
얘나 이씨.
어떻게 조리하실 거죠?
식용유를 두르고 볶은 다음에 참치를 넣어서 좀 더 맛있게 만들 거예요.
네네네.
비주얼이 딱히 좋아 보이진 않네요. 자, 이제 덜어서 가시죠. 할라피뇨보다 참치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아, 잠깐, 잠깐, 잠깐.
왜 냄새가 좋아? 짜증나게?
어우.
잠깐만, 나 냄새나. 아니야.
<laughs> 자, 뽑아주시죠. 준비, 시작! 정답!
와우! 나 물 먹을래.
우리 더 필요하실 것 같으니까.
아, 주세요. 제가 따를게요. 조신하게.
아, 그만 좀 튀겨!
아이씨! <laughs> 아, 나 너무 행복해. <laughs> 원샷 아니면 다시 마셔야 됩니다.
니가 먹어봐, 이씨.
<laughs> 어우, 잘 먹는다. 어우, 아니, 물 먹는 하마야? <laughs>
준비, 자!
아, 거꾸로 먹으면 자꾸 힘들잖아.
거꾸로야.
정답!
뭐 먹을래?
물.
아휴.
차라리 물이 낫다.
<laughs>
500ml 넘잖아, 이씨.
아, 행복해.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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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걸 포기 뭐.
포기하시는 거예요?
에, 못 먹겠어요. 토할 것 같아요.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아.
할라피뇨 다 적어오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습니다.
아.
자, 벌칙 수행 하겠습니다.
빨리 드세요. <laughs>
향 한번 이렇게 해주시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코 막고 먹을래.
아, 근데 이거 못 먹었어. 한번 먹어볼래. 퍼가지고 이만큼 퍼서. 응? 나쁘지 않네?
어, 그래요?
응.
그럼 오늘 저녁 반찬은 그걸로 드시는 <laughs>
봤어?
아, 힘들어.
마무리 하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야, 네가 짠 거잖아, 이거. 생각을 하면서 하라고. Thinking, thinking.
다음에 할 때는 좀 맛있는 걸 먹는 걸로 할게요.
맛있는 걸 빵 유튜버만큼.
<laughs> 야, 입 함부로 놀리지 마, 이씨.
초밥 80접시 뭐 이런.
돈 가능하겠어요?
닭장 불입이에요. 1인 80접시.
아니,
가능해요.
가능해요.
네.
초밥 무한리필집으로 갑니다. 못 드신 분이 내시는 거예요.
먹을 수 있어요.
뭘 먹을 수 있어?
빠새님 못 하신다는 거죠?
아, 좀 못해요.
그럼 로드캣님만 도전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지.
자, 일단은 마무리 인사할 거고요.
<laughs> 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자, 다음 영상과 구독까지!
좋댔다고!
왜 이렇게 끝내는 거죠?
야, 빨리 끝내, 끝내, 끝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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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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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